토사 붕괴가 일어난 토공 현장 영상입니다. 토사 붕괴의 외적 원인 세 가지. 토사 및 암석의 혼합층 두께, 지진, 차량, 구조물의 하중작용, 공사에 의한 진동 및 반복 하중의 증가, 사면, 옆면의 경사 및 기울기의 절포 및 성토 높이의 증가, 지표수 및 지하수의 침투에 의한 토사 중량의 증가, 토사 붕괴의 내적 원인 3가지를 쓰시오. 토사의 강도 저하, 지하수의 상승, 강우 폭설, 폭우 등의 천재 지변, 다음 항타기 동력을 사용하는 건설기계 항타기의 작업영상을 보여준 후 도괴방지조치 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1. 연약한 집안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각부나 가대의 치마를 방지하기 위하여 깔판, 깔목 등을 사용할 것 2. 시설 또는 가선물 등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그 내력을 확인하고 내력이 부족하면 그 내력을 보강할 것 3. 각부나 가대가 미끄러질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말뚝 또는 쐐기 등을 사용하여 각부나 가대를 고정시킬 것 4. 궤도 또는 차로 이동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대해서는 불시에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레일 클램프 및 쇠기 등으로 고정시킬 것. 5. 버팀대만으로 상단 부분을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버팀대는 3개 이상으로 하고 그 하단 부분은 견고한 버팀, 말뚝 또는 철골 등으로 고정시킬 것. 6. 버팀 줄만으로 상단 부분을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버팀줄을 3개 이상으로 하고, 같은 간격으로 배치할 것. 7. 평행추를 사용하여 안정시키는 경우에는 평행추의 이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가대에 견고하게 부착시킬 것. 영상은 동력을 사용하는 건설기계, 항타기계의 작업을 보여주며 건상용 와이프로프의 사용제한 조건 달비계의 구조가 이음매가 있는 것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보선의 수가 10% 이상인 것 4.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7%를 초과하는 것. 라. 꼬인 것. 마. 심하게 변형되거나 부식된 것. 바. 열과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와이어 로프의 체결 모습을 보여주고 올바른 체결 방법은 무엇인가? 즉, 답은 이건 있는데, 이렇게 체결하는 이유는 클램프의 새들은 와이어의 힘이 걸리는 쪽에 있어야 함. 직경에 따른 클립수. 로프의 직경이 9에서 16mm일 땐 클립수 4개, 로프의 직경이 18에서 28mm일 경우에는 5개, 31.5에서 35mm일 경우에는 6개를 채웁니다. 리포트손수레 모래가 가득하고 모래를 뒤로 가면서 뿌리고 리프트 설치되어 있고 리프트 개구부 안전 난간이 해체된 상태 근로자가 뒤로 추락하는 영상 리프트 안전 장치 또는 방어 장치 두 가지를 쓰시오 권과 방지 장치 조작반 잠금 장치 기상 정지 장치, 과부하 방지 장치. 사고의 종류는 무엇인가? 추락. 재해 발생 원인 두 가지를 쓰시오. 운전 한계를 초과할 때까지 적재하였다. 1인이 운반하여 주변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다. 안전 난간이 해체되어 있거나 없는 상황이다. 재해 방지 대책 두 가지를 쓰시오. 적재 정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관리자가 직접 현장에서 통제할 것. 2인 1조로 운반할 것. 안전 난간 설치. 울타리 설치. 수직형 추락 방망 설치. 법계 설치. 조립 등의 작업에서 리프트의 설치, 조립, 수리, 점검, 해체 시 조치 사항 또는 준수 사항을 쓰시오. 1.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을 선임하여 그 사람의 지휘하에 작업을 실시할 것. 2. 작업을 할 구역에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그 취지를 보기 쉬운 장소에 표시할 것. 3. 비, 눈. 그 밖에 기상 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시킬 것. 기상 상태의 작업의 제한에 대해서 쓰시오. 또는 철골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기상조건 세가지를 쓰시오. 풍속 10mmps, 강우량 1mmph, 강설량 1cmph 다음 크레인 타워 크레인 작업 중 인양자재 낙하하는 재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레인에 부착하여야 할 방어 장치 세 가지를 쓰시오. 권과 방지 장치, 제동 장치, 비상 정지 장치, 과부하 방지 장치. 재해 형태는 무엇인가? 낙하. 재해의 원인 두 가지를 쓰시오. 또는 재해의 불안 요소 두 가지를 쓰시오. 길이가 긴 과물 인형시, 와이어 로프를 한 줄로 붙고 운반한다 작업 반경 내 근로자가 접근하고 있다 안전모 미착용을 하고 있다 신호수를 미배치하였다 위험 표지판의 안전 표지판을 미설치하였다 방지 대책을 쓰시오 화물의 양끝등두 군데 이상 묶어서 인용한다 작업 반경 내 출입 금지 구역을 설정한다. 영상. 건물 외부를 위해 옥상 위에 지부 크레인 설치하는 영상. 문제. 구조적 안전성 확보를 위해 사전 검토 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1. 전도에 대한 안전성 확보. 2. 발동에 대한 안정성 확보. 3. 집안 지지력에 대한 안정성 확보. 영상은 파워크레인 모습이, 모습을 보입니다. 문제. 파워크레인의 대체 작업 시 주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또는 조립 등의 작업 시 조치사항을 쓰시오. 1. 작업 순서를 정하고 그 순서에 따라 작업을 할 것. 2. 작업을 할 구역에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그 취지를 보기 쉬운 곳에 표시할 것. 3. 비, 눈, 그 밖에 기상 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시킬 것. 4. 작업 장소는 안전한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장애물이 없도록 할 것. 5. 들어 올리거나 내리는 기자재는 균형을 유지하면서 작업을 하도록 할 것. 6. 크레인의 성능, 사용 조건 등에 따라 충분한 능력을 갖는 구조로 기초를 설치하고 침하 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할것 7. 규격품인 조립용 볼트를 사용하고 대칭되는 곳을 차례로 결합하고 분해할 것 타워크레인 설치 시 구조적 안전으로 해야 되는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1. 프레임은 마스트로부터 들어오는 힘을 건물의 고정 지지점으로 원활하게 전달하는 구조일 것. 간격 지지대는 핀 이탈 방지를 위한 분할 핀을 체결할 수 있는 구조일 것. 벽체 고정 브래킷은 건축 중인 시설물에 지지하는 경우 구조적 안전성에 영향이 없도록 할 것. 다음 영상은 트럭 크레인을 이용하여 인양하는 모습. 이동식 크레인 이용 철제 배관 운반. 신호수 간의 신호 방법 맞지 않아 물체가 흔들리며 철골에 부딪혀 작업자 위로 자재가 낙하되는 영상입니다. 인양 시 문제점 3가지와 안전 대책을 각각 쓰시오. 문제점 작업 반경 내 근로자의 출입을 금하지 않았다. 인양 작업 전 와이어 로프의 결합 유무를 확인하지 않았다. 진호수의 지시에 따라 인양하지 않았다. 안전 대책: 작업 반경 내 근로자의 출입을 금지한다. 인양 작업 전 와이어 로프의 결합 유무를 확인한다. 신호수의 지시에 따라 인양한다. 이동식 크레인 영상을 보여주며 철제 배관 운반하고 있으며 신호수간 신호 맞지 않은 물체가 흔들리며 철골에 부딪힘 자재가 낙하되는 영상입니다. 장비의 명칭은 이동식 크레인. 밤을 하중 직접 지지하는 경우 와이어로프의 안전율은 5. 이동식 크레인 운전수가 준수해야 할 사항 두 가지. 1. 일정한 신호 방법을 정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한다. 2. 화물을 매단 채 운전석을 이탈하지 않는다. 3. 작업 종료 후 크레인의 동력을 차단시키고 정지 조치를 확실히 한다. 영상 트로웨인 붐대를 접지 않은 상태로 이동. 아웃 트리거를 습윤한 연약 집안에 설치. 와이어 로프 두줄 거리 하는데 이음매가 살짝 보이면서 작업하는 영상. 훅 해지 장치는 없고. 신호수가 없는 상황 문제, 불안전 요소에 대한 안전 대책 세가지 1. 연약한 집안에서 설치하는 경우 각부 또는 가대의 치마를 방지하기 위하여 깔판, 깔목 등을 사용. 2. 붕대를 접지 않은 상태로 이동하게 되면 충돌 등의 위험이 있기에 작업 지휘자를 배치한다. 출입금지 구역을 설정하여 작업자 출입금지 시킴으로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한다. 위험 요인을 쓰시오. 붐을 펴고 운행하여 전복될 위험이 있다. 연약한 집안에 받침대를 설치하여 전복 위험이 있다. 신호수 미배치하였다. 훅. 해지 장치가 없어 인양 화물이 낙하할 위험이 있다. 안전 대책을 쓰시오. 붐을 접고 운행한다. 굳은 집안에 받침대를 설치한다. 신호수를 배치한다. 훅 해지 장치를 설치하여 인양 화물의 낙하를 방지한다. 다음은. 철골 공사 작업 시 이용되는 작업 발판을 만드는 비계. 상하 이동할 수 없는 구조. 달비계 위에서 위층으로 파이프를 올리고 안전모는 착용, 안전대는 미착용한 영상입니다. 자, 비계의 명칭은 달대비계. 안전 괴수는8 이상. 공칭 지름은 19mm. 고층 치수는 8 위험 요인을 쓰시오. 상부 적재물이 한쪽으로 치우쳐 적재되어 있어 낙하 위험이 있다. 근로자 안전대 위착용으로 추락 위험이 있다. 영상 개구부 바닥을 청소하면서 옆으로 움직이나 개구부로 추락, 어두운 통로로 걷다, 계구부로 추락, 안전무, 턱끈하지 않은 자, 이런 류의 영상이 나옵니다. 문제, 계구부와 같이 추락의 위험이 존재하는 장소에서의 안전조치 3가지를 쓰시오, 또는 계구부 등의 방어조치 3가지를 쓰시오. 1. 안전난간 설치, 2. 울타리 설치, 3. 수직형 추락 방망 설치 4. 덮개 설치 단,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설치하여야 한다. 어두운 장소에서도 알아볼 수 있도록 개구부임을 표시 추락 방호망 설치 낙하 방지망을 설치한 것으로 본다. 영상은 낙하물 방지망을 보수하다가 근로자가 추락하는 모습의 영상입니다. 제 형태, 추락, 추락 방지를 위한 조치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작업 발판 설치, 안전 방망 설치, 안전대 착용, 낙하 방지를 위한 조치 사항을 쓰시오. 방호 선반 설치, 방망 표시사항에 대하여 쓰시오 제조자명, 제조년월, 재봉치수, 그물코, 신품인 경우 방망의 강도 방호선반 설치시 준수사항 두가지를 쓰시오 즉 낙하 방지망과 기준이 같습니다 낙하물에 의한 위험의 방지 1. 낙하물 방지망의 설치는 높이 10m 이내로 설치한다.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2m 이상으로 하고 수평면과의 각도는 20도 이상, 30도 이하를 유지할 것. 추락 방지용 매듭이 있는 신품 방망 금물 코의 종류에 따른 방망사의 인장 강도는 무엇인가? 금물 코의 크기가 10cm일 경우 매듭 없는 방망은 240kg, 매듭이 있는 방망은 200kg. 금물 코의 크기가 5cm인 경우에는 매듭이 있는 방망 110kg 이며 5cm는 매듭 없는 방망이 없습니다. 문제. 낙하물 방지망의 최초 사용 개시 후 정기 시험과 정기 시험 기간 및 시험의 종류를 쓰시오. 최초 사용 개시 후 정기 시험 1년 정기 시험 기간 6개월 시험의 종류는 등속 인장 시험입니다. 안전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필기부터 실기까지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 안전 및 건설 안전까지 출제의 빈도가 크다고 할수 있습니다. 안전대를 언급하기 전 추락제의 발생 유형을 보겠습니다. 추락제의 발생 유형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전대의 작업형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